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한 역사 인도하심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만찬이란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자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이것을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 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남은 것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귀정하리라. 아멘. 예수께서는 십자가의 공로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생명을 주십니다. 그가 믿는 자에게 주시는 생명은 관념적인 것이 아닙니다. 실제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더욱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만찬을 지켜야 할 이유는 무엇인지 살펴봅시다.
성만찬에 대한 교리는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습니다. 예수께서는 잡히시던 날 밤 자신의 죽음이 의미하는 바를 밝히시면서 성만찬 의식을 제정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성만찬의 진정한 의미를 상실했다고 주장하면서 성만찬의 무역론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회상하며 주님과 깊은 교제를 유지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성만찬을 잘 지키는 자는 누구일까요? 두 번째로는 성만찬을 잘 지키는 자에 대하여 살펴보기 바랍니다. 성만찬을 잘 지키는 자는 떡을 먹으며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의 의미를 확실히 깨닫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주의 사랑과 뜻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땅끝까지 전하기에 힘쓰게 됩니다. 주 예수의 죽으심 때문에 용서받았고 용서받은 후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한 자는 은혜를 주신 주님께 보답하고자 열심으로 전도하게 됩니다. 성만찬을 잘못 지키는 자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성만찬을 잘못 지키는 자는 자신을 살피지 않고 함부로 참여하여 결국 죄를 먹고 마시게 됩니다. 그는 예수의 죽음이 자신의 죄를 위한 것인지 모르고 주의 뜻을 따르려는 열심도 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태도로 성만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성만찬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성도의 믿는 바를 표현하는 행위이며 성만찬을 통하여 신앙은 더욱 성장하며 거룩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성만찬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한 일에 열심히 하게 하심을 깊이 깨닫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쫓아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모두 성만찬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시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